안녕하세요, 오동남입니다. 오늘은 그냥 계속 방 안에 갇혀만 있다 보니까 힐링하고 싶어서. 아이 귀여워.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대나무 숲길 같은데, 네, 대나무는 아니에요. 대나무 아니에요. 나무들이 이렇게 쭉 서 있고 이제 발판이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 총 길이가 일 킬로미터 정도 된다 해가지고 그쪽에 오늘은 그냥 생각 없이 한번 걸어볼 생각입니다. 이게 현지인들이 가는데요. 그래서 구글맵에도 현지 언어로 적혀 있고 영어로 표기가 안 돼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일단 듣기로는 입장료는 따로 없고 이제 주차비만 이천 리엘. 사실 주차장이 있으면 제 오토바이가 안심하고 놔둘 수 있으니까 제 오토바이 아무도 안 훔쳐가긴 하는데 그렇게 해볼 생각입니다. 아이들밖에 없네. 아 귀여워. 무지 생겼어? Hello. <laughs> 아, 고무줄로 묶는 거구나. 아, 열악하다 열악해. 다 도망갔네? 아, 여기 아이들은 다 도망가요 저렇게. 애들이 저기 멀리서 안 와요. 더 이상 안 오네. 다 도망가. 응. 일로 와봐. 이거 줄게. 일로 와. 응. 아, 어쩔 수 없다. 자전거 이렇게 걸어놨어요. 이러면 가져가겠지. 좀 만들어주고 싶은데 시골 애들은 겁이 너무 많은 것 같아. 제가 캄보디아에 했으면은 조금 했을 텐데 뭐 그런 생각도 들고. 도착했습니다. 도착해서 여기 매미 소리는 참 듣기 싫은 것 같아. 음, 여기가 진정한 시작이구나. 한 사람만 걸을 수 있네요. 이렇게 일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냥 힐링을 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다리가 있는 이유는 여기 보시면 물이 있어요. 아, 물 비치는 것도 이쁘네. 그래서 여기 사이 공간이 좀 있는 편이라서 어, 아이들은 조금 네, 걷는데 조금 관리가 필요해 보입니다. 어, 시엠립에서는 여기까지 한 시간 정도 거리가 되고요.
어, 이렇게 그냥 자연과 함께 여유롭게 하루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오시면은 충분히 좋을 것 같아요. 어, 이 나무는 좀 튼튼하게 돼 있네요. 밟는데 아까 저 나무는 좀 흔들흔들했다면 여기는 엄청 튼튼합니다. 엄청 좋아요. 지금 걷는데 저 너무 행복해요 지금. <laughs> 아, 진짜 편집한다고 너무 아, 갇혀 있어서 그런가? 이 모든 게 저는 너무 아름답습니다. 진짜 이게 우리나라 대나무랑 다를 게 없다. 아, 이게 눈에 당기는 것처럼 입체적으로 안 당길 것 같아요. 여기가 엄청 좋은데, 아, 그게 너무 아쉽다. 아, 여기 의자가 있긴 한데 갈 방법이 없어요. 다 물이라서. <laughs> 이 정도의 입장료랑 해서 육백 원이면 와, 대박입니다. 물도 하나 샀는데 일반적으로 오백 리엘인데 여기는 관광지다 보니까 천 리엘을 받더라고요. 천 리엘에 물 하나 쓰고 삼천 리엘, 진짜 구백 원으로 <laughs> 이 정도 즐기면 대박인 거죠. 자연 속에 함께 제가 있습니다. 어딜 봐도 다 쫙쫙 뻗어 있는 나무들이라서 진짜 너무 좋습니다. 아, 오, 벌소리. 와, 이 끝없는 날개짓 소리. 어, 무서워. 어. <laughs> 나 근데 겁 너무 많아. 큰일이네. 지금 위에서 이렇게 막 햇살이 내리쬐고 이러니까 사이사이로 나무 사이로 그런 빛들도 느껴지는 게 너무 좋고, 아니 후배가 이거 자꾸 와 와 하지 말라 그랬는데 이거 쓰면 안 된다고. <laughs> 제가 그냥 좋으면 그냥 와 이렇게 감탄사를 넣거든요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우기 때 오면 아마 여기 물이 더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걷는 재미가 더 있으실 수도 있으실 것 같고, 대나무 숲은 대나무 숲대로의 매력이 있는데 여기는 또 이렇게 정글의 매력이 확 있네요. 솔직히 정글 깊숙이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잖아요. 여기서 간접적이나마 이렇게 걸으면서 완벽한 정글은 아닐지 몰라도 좋은 것 같아요. 음, 근데 이거를 <laughs> 컨텐츠로 쓸만한가는 모르겠네요. <laughs> 역시 이렇게 낙서가 존재합니다. 어, 근데 이 나무에 쓴 건데 아마 커플끼리 왔겠죠. 그래서 저렇게 남겼겠죠? <laughs> 와, 진짜 길게 돼 있다. Hello. <laughs> I'm good. <laughs> Have a good day. 아씨, 언제 끝나 이 길이. 이런 생각이 안 들어요. 아, 이래서 더 좋다. 와, 이 새 짖는 소리 너무 좋아.
아, 이제 캄보디아에 와서 맨날 오토바이 여행만 하고 그랬는데, 물론 애들 만, 풍선 만들어줄 때 힐링이 제일 많이 되긴 했는데, 이렇게 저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어, 생각도 해보게 되고 좋네요. 와. 혹시나 캄보디아에 이렇게 커플로 오신다면, 가족 단위로 오신다면 한번 이렇게 쭉 거신, 거닐면서 이런저런 얘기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 여기. <laughs> No? Why? Oh, you go to school now? Okay. One, three, five. 음, 이쁘다.
Thank you.
응. 응. 어, can I see it? Lexa? Your name? No.
Friend.
Your friend. 아, 엄청 꼼꼼하게 써놨어요. 책에 크메르어로 빨간색으로 포인트도 주고. 오. 다 크메르어로 적혀 있어요. 아, 근데 필기 진짜 잘한다. 책 같아. 와. Thank you. Bye bye. 길 망가졌나봐요. 뭘 저렇게 공사하지? 귀엽다. Hello. 어, 그냥 가. <laughs> Bye bye. 응, 잘 가. 아이, 귀여워. 아, 풍선 좀 만들어 줄라 했더만. <laughs> 애들 도망가요. Bye bye. 아, 귀여워 죽겠다. 아, 시골 애들이 대부분 저래서 좀 많이 못 만들어주고 있어요. 여긴 장례식인가 봐요. 와, 이렇게 탑으로 장례식 치를 거 준비하시네요. 안에 들어가서 봐도 되나? 어딜 가나 애들을 꼬시는 건 똑같다. Bye. Thank you. 다 식사하시는 분들이구나. Hello.
아, 응? 아, <laughs> thank you. <laughs> 아, 오케이. 오케이. 아, 먹고 가라네요? 밥 먹고 가게 생겼네. 아, 진짜 주시는 거야? 아, 귀여워. 애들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진짜 귀여워. 아, 이게 장례식장에서 이렇게 풍선을 만들어줘도 되나 그런 생각도 들고. 나 여기서 어, 아, 그냥 여기서 먹으면 파 들어있고, 요거 돼지피라고 하는 것 같던데. 어끈, 어끈. <laughs> 이렇게 야채 주시고요. 다음에 이렇게 의자, 이거 김희석 같은데. 에? 어, 뜻밖의 여기서 저녁 해결하게 되네. 맛있다. 물 주셨어요, 물. 처음엔 닭인 줄 알았는데 이것저것 막 섞여 있어요. 네, 더 먹을게요. 아.
នេះយកចានមួយដាក់យកចានចាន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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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막 더 주실라 그래요. 아. 이 장례식날만큼은 인심후한 같아요. 이렇게 밥 먹었는데 뭐 이런 식으로 밥 싸가라고 저 주시려는 거 저 극구 부인했습니다. 아, Hello. <laughs> 이런 식으로 포장하시고. 아, 이 닭죽. 와, 와, 불 진짜 세다. 육수를 이렇게 내시나 봐요. 계속 끓여서. 어, 지금 하는 거 봐야지. 군대에서 가면 우리 삽으로 이렇게 하는데 완전 그 느낌이네. 취사병들이 삽으로 밥하잖아요. 딱 아주머니가 딱 그런 느낌으로 지금 여기 또 뭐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이 음식의 이름을 모르겠어요. 삽주룩? 음, 돼지고기라네요. <laughs> 아, 진짜 배부르게 먹었다. 아, 비구니 분들, 이렇게 머리 깎은 비구니 분들이랑 그리고 스님 분들 저렇게 계신 것 같아요. 저기선 돈이 오가고 있네요. 은밀한 거래다. 은밀한 거래. 관 뒤에 숨어서 거래한다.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여기 도로가 완전 뻥 뚫려 있네요. 막히는가 봐요, 이거. 와, 장난 아니게 막혀. 역시 여자들 백 인기 많습니다. 제가 본 것 중에 사람 가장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신발도 싸게 샀나 봐요. 사람들 많이 앉아있네. 딱 원피스 모양이네. 이것저것 캐릭터 다 갖다 썼다.
회전목마 완전 미니 스타일도 있어요. 와, 진짜 작다, 회전목마. <laughs> 이든쌤 어린이집, 하임당 어린이집, 한가림 유치원. 심지어 여기 이름도 있어요. 이름은 신희준. 이런 게 유행인가? 이게 한국계 귀여운가 봐. 안 그러면 저걸 안 살 텐데. 이게 유행하나 보다. 이게 수요가 있네. 어, 결국 안 고르실 거예요. <laughs> 나 캐릭터 있고 저런 게 귀여워서 한국계 사시나 봐요, 저렇게. 어, 귀엽다. 우. 미애원 어린이집으로 선택하셨어요. 골랐어, 골랐어. 야, 애들 껌뻑 죽겠다. 유, 안녕. <laughs> 와, 놀지는 야시장에 있다니 좋네요. 야시장도 너무 좋네요. 아, 예, 구경하는 재미 오랜만에. 오랜만에 외출해서 막 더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 네. 음. 네. 음. 이거 왜 대체? 아! 오늘은 위드 캄보디아라고 캄보디아 선교하시는 분들이세요. 어, 붉은 개미의 집입니다. 아, 수업을 이렇게 하는구나. 자, 감사합니다.